명품 조연에서 이제는 명품 주연으로 거듭난 연예계 대표 꽃중년 배우 조성하가 대박 작품을 놓치고 통탄의 눈물을 흘릴 뻔했던 사실이 포착됐습니다.
안 믿겠지.
과연 조성하의 심장을 철렁하게 만든 대박 작품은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봤습니다. 중년이 되어 뒤늦게 데뷔한 것 같지만 사실 조성하는 지난 십팔 년간 약 오십여 편의 작품에 출연해온 베테랑 배우인데요. 그 중에서 그가 놓칠 뻔했던 대박 작품 첫 번째는 바로
과인의 어명이다.
하하, 지난 이천십 년 인자한 성품의 정조 역할로 자신의 존재감을 널리 알린 대표작 성균관 스캔들이었습니다. 처음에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왕이냐, 신하나 다른 역할은 없냐고 거절했지만 상대 역이 김갑수 선배님이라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의외로 첫 등장부터 큰 사랑을 주셔서 덕분에 잘 마무리를 했죠. 조성하가 놓칠 뻔했던 대박 작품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캐스팅이 됐을 때 저를 딱 그 선택을 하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대한민국 난다 긴다는 배우 제가 다 봤는데 팔백 명 중에 일 등을 하신 겁니다.
네네. 아.
소속사로 들어온 오디션 요청을 몇 차례 거절하던 끝에 결국 대본 리딩에 참석, 팔백 명을 제치고 그가 수석 캐스팅된 그 작품은 바로
찾은다면 어떡할 거야? 죽여.
김윤석, 하정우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했던 그 작품, 조성하에게 무명생활 십여 년 만에 첫 수상의 기쁨을 안겨준 그 작품 황해였는데요. 하지만 조성하가 가장 크게 후회할 뻔했던 마지막 대박 작품이 남아있었으니 그 작품은 바로 oh my God! 이천십삼 년 팔월부터 지난해 이월까지 방영된 국민 드라마 왕가네 식구들이었습니다. 이 드라마로 말할 것 같으면 평균 시청률이 무려 사십이 퍼센트에 달해 별에서 온 그대 그리고 기황후를 제치고 시청률 일 위에 등극했던 대박 작품이 아니던가요?
시골 부모님 땅까지 몽땅 들이붓는데 부도까지 낸 사람 심정이 어떻겠어.
왕가네 식구들에서 가장 철없는 맏딸 왕수박의 남편으로 사업에 실패하고 처가살이를 하는 왕씨 집안 맏사위 고민중 역을 맡았던 조성하는
조성하 씨는 사실 요즘 그 국민사위.
예, 요즘 들어서 또 왕가네 식구들 덕분에 너무 좋은 역할을 하다 보니까 걸어 다닐 때도 와서 자꾸 이렇게 다들 매달리셔. 아.
그의 나이 쉰임에도 불구 꽃중년이자 국민사위라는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얻으며 광고면 광고, 작품이면 작품, 그야말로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는데요. 아니 근데 성하 씨는 이런 대박 작품을 대체 왜 놓칠 뻔한 거예요? 대본을 읽어본 후 분명 흥행할 것이라 생각은 했지만 저는 고민중이란 캐릭터를 연기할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작가님을 만난 자리에서 다른 배우에게 기회를 주는 게 낫겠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몇 차례나 계속된 문영남 작가의 설득 끝에 결국 출연을 결심. 걱정과는 달리 중년 남성의 애환을 그린 고민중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시청자의 큰 사랑을 받게 된 것인데요.
이천십삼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우수연기상 조성하.
왕가네 식구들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저한테 큰 영광입니다.
만약 그때 두 번 세 번 설득해준 감독 작가가 아니었다면 어마어마한 대박을 연달아 놓쳤을 조성하가 명단공개 오 위에 올랐습니다.